모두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나 한 버드,
난 해리.
나나나나나나 한 버드.
난 해리야.
우리 자기 소개도
못했는데 공연은 끝났어. 극장문도 열렸어. 모두 안녕. 안녕하세요.
다른 친구들은 모두 퇴근하고
관객분들도 안녕히 돌아가세요.
저 엔딩 크레딧도 끝나가잖아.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진짜 없어.
그래가지고 저 어차피 저 기다려야 되거든요. 같이 야식 먹기로 해가지고. 아, 오빠!
어.
오늘은 그래서 뭐 드시러 가실 거예요?
뭐 먹으러 가려고?
아.
뭐 먹으러 가?
일단 고른 데가 있어.
우리 야식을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잠시만요. 죄송해요. 잠시만요. 빨리 정해, 빨리 정해.
동네 별장이랑 림스치킨이랑 순대실록이랑 대학로 족발이랑.
동네 별장이랑 림스치킨이랑 순대실록이랑 오빠 이렇게 술술 나와요?
어? 내가 가고 싶은 데도 얘기했어.
좋아요. 그럼 이 네 군데 중에서 골라서 가는 거 어때요?
근데 아까 이렇게 안 하기로 하지 아, 그래.
가는 거예요. 자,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그럼 이 네 군데 중에 가는 거예요?
어.
약속?
약속.
아, 근데 저 오늘 버드해리송 마지막인데 저 한 번도 못 봐가지고 그래서 좀 봐도 될까요?
어. 아이,
가.
봐도 될까요?
그럼.
아, 카메라 흔들어 주셨어. 감사합니다.
우리 계속 하면 돼?
아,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찍으려고?
어.
좀 불편해 보인다. 안치 괜찮아? 계속 서 있을 수 있겠어?
자, 제가 지금 노래가루 떨어지나? 혹시 여기서 잠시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
잠시만요. 여기 지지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자,
우린 버드 헤드 나는 머리 어 주인공은 아니지만 모두의 좋은 친구
우린 해리 머리 난 헤드. 어수선하고 그 실수투성이지만
난 오늘 삶의 주인공. 더 멋진 내일 기대해.
오늘도 넌 멋졌어.
얘는 해리
얘는 버드. 우리 또 다시 만나요.
나나나나
버드 and 해리, 해리 and 버드.
아, 예. 아, 나도 할래, 나도 갈래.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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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이제 그만할까. 노래 끝까지 들어줘서.
나도 안 된다, 미안해.
고마워.